매일 밤 코골이 때문에 힘드셨죠? 이제 스노킬 스프레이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잠들기 전에 칙 뿌리기만 하면 코골이가 완화된대요. 잔탄검 성분이 목 안을 촉촉하게 해줘서 코골이 발생을 줄여주거든요. 제가 써보니까 다음날 아침 목도 편안하고 코골이 소리도 줄어든 것 같았어요. 남녀 누구나 쓸 수 있고 휴대도 편해서 여행 갈 때 꼭 챙겨간답니다. 코골이 때문에 고민이라면 스노킬 스프레이 한번 써보는 거 어때요? 사용법도 엄청 간단해요. 잠들기 전 칙 뿌리면 끝이거든요. 아, 그리고 가격 대비 효과도 좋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. 다른 제품보다 가격 부담도 적고 효과도 괜찮아서 만족스럽다는 이야기가 많아요. 코골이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소리가 줄고 숨쉬기가 편해진다는 분들도 계시고요. 꾸준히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코골이 때문에 숙면을 못 취했는데 스노킬 스프레이 쓰고 훨씬 편안해졌다는 후기도 있네요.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요. 코골이 더 이상 참지 말고 이제 뿌리세요. 잠들기 전 칙, 아침이 달라질 거예요.